네, 지금 서울시청역 1번 출구도 지금 봉쇄하고 있습니다.
내려가면 웬만한 건 다 써요.
네, 서울시청역 1번 출구도 조금 전까지는 열려 있었으나 지금 완전 봉쇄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러네요. 아유, 이런 얘기를
네, 1번 출구 에스컬레이터 봉쇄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청역 1번 출구 에스컬레이터 봉쇄하고 있습니다. 네, 서울시청역 1번 출구 현재 봉쇄하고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는 봉쇄되고 계단은 아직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에스컬레이터를 못하게 하려고 봉쇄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막는 것 좀 봐라.
엘리베이터는 아까 말고 이건 에스컬레이터. 사람들이 빨리 올라올까봐 못 올라오게 하고 이제 계단에서 이제 제재를 가하려고. 그러니까 연세 많은 분들이 태극기 집회에 나오니까 못 오게 하려고. 자, 12번 출구는 아직 열려 있고요. 1번 출구는 계단은 열려 있고, 에스컬레이터는 지금 봉쇄 바로 조금 전에 봉쇄를 하고 있고, 이제 차도, 지하철도 시청역에 2, 3, 4, 5번은 폐쇄시켰고요. 모두 제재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아까 1인 시위 하시던 분 태극기와 성조기는 뺏기신 듯. 태극기 어떻게 하셨어?
달고 올게요. 아, 여기 저 청와대 거기 갔다가 달고 올게.
뺏겼어?
뺏기기 내가 왜 뺏겨?
예, 뺏기지 마세요.
내 목숨보다 더 귀한
그러면 예, 주권을 뺏기면 안 됩니다. <laughs> 네, 서울시청역 예, 에스컬레이터 봉쇄했습니다. 연세 많은 분들이 태극기 집회에 나오니까 못 오게 하려고 에스컬레이터를 조금 전에 봉쇄했습니다. 그러나 1번 출구 계단은 열려 있습니다. 예, 다리 튼튼한 하신 분은 올라오셔도 됩니다. 쓸데없는 짓들을 지금 국가에서 재앙입니다. 예, 국가에서 지금 저렇게 공무원들이 국민의 세금으로 월급을 받아가면서 국민을 억압하고 있습니다.
서울시청역 1번 출구 상황입니다. 에스컬레이터 방금 전에 이렇게 봉쇄를 했고요. 2, 3, 4, 5번 출구 철책으로 완전 봉쇄했고, 엘리베이터 완전 봉쇄되어 있고, 1번 출구 계단은 열려 있고요. 12번 출구도 열려 있습니다. 계단은 열려 있습니다. 연세 많으신 분들이 엘리베이터나 에스컬레이터를 탈 수 없게 하기 위해서 완전 봉쇄를 하고 있습니다. 계단은 그러나 걸어서 올라오실 수 있습니다. 서울시청역 오시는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일단 방송 종료하고요. 이따 또 다른 상황이 있으면 화면 열도록 하겠습니다. 배터리를 좀 아껴야겠습니다.